내가 전에 너희 가운데 보내던 큰 군대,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해수들을 내가 너희에게 갚아주리니. 요엘 2장 25절. 삶의 어떤 시기엔 마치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은 절망이 찾아옵니다. 시간도 기회도 마음도 황폐해져 버린 순간들. 하지만 주님은 그 시간조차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. 잃은 것 같았던 날들을 그분은 다시 채우시고 무너진 자리를 회복의 은혜로 덮으십니다. 사람은 돌이킬 수 없어도 하나님은 시간을 돌이키시는 분이십니다. 그분 안에서 흘러간 시간도 새롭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해할 수 없어도 주님은 당신의 때에 반드시 회복시키십니다. 그러니 낙심하지 마세요. 당신의 삶은 회복될 것입니다. 주님, 잃어버린 모든 시간에 주의 은혜로 다시 꽃피게 하소서. 아멘.